안녕하세요. 뚜벅개발TV 이승철입니다. 이번에도 좀 오랜만에 뵙네요. 뭐 개인적인 일들이 좀 많고 이제 뭐 회사 업무도 있고 해서 녹화를 좀 며칠 동안 잘 못했어요. 지금도 지금 출장 와 있는 상태에서 이 녹화를 하고 있는 건데요. 어쨌든 뭐 서론은 생략하고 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동영상은 Unit 15 JSON File 읽기입니다. JSON이라고 하면은 JavaScript Object Notation의 약자인데요. 자바스크립트에서 object를 표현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포맷 자체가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작성할 때 쓰면은 바로 이제 object로서 쓸 수 있는 예, 그런 포맷이고, 그리고 그 자바스크립트라는 언어 자체가 웹에서 많이 그 웹브라우저에서 바로 알 수 있는 언어다 보니까 실제 그 웹사이트에서 그 유명한 뭐 웹사이트를 뭐 트위터나 페이스북이나 뭐 우리나라의 뭐 네이버 다음이나 뭐 이런 등등등등 이제 각 업체에서 이제 open API 같은 걸 제공할 때 응답 포맷으로 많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제 좀 흔히 많이 쓰이다 보니까 그냥 뭐 사내에서 어떤 서버 간의 데이터 교환을 위한 API를 이제 제공을 해줄 때 예, 그런 이제 포맷으로 많이 사용되는, 거의 뭐 가장 많이 사용되는 그런 포맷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JSON은 이제 지원 데이터 타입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기본적인 데이터 타입으로 문자열, 숫자, 그리고 boolean 형태인 참것이 있고, 그리고 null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배열이라는 게 이제 존재를 하고요. 그 배열은 이제 Python에서는 이제 리스트에 이제 대응이 되는 개념이고, 대괄호를 이용해 표현을 합니다. 예, 그리고 객체는 이제 중괄호를 이용해서 표현을 하고, Python에서는 dictionary에 대응이 되는 예, 그런 개념입니다. 그리고 이제 배열이나 객체 이런 것들을 조합을 해가지고 예, 또 다른 이제 형태의 어떤 표현을 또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객체를 여러 개를 나열한 배열을 만든다던가, 예, 뭐 그리고 이제 배열에다가 뭐 기본 데이터 타입들을 그냥 뭐 숫자들을 쭉 넣는다던가, 예, 이런 것들이 이제 가능하다는 거죠. 네, 그리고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 네, 그래서 JSON은 이제 파일을 다루다 보니까 뭐 serialization, deserialization 이런 게 필요하겠죠. 파일을 다룬다기보다는 뭐 데이터 교환을 하는 용도로 쓰이다 보니까 예, 그렇고요.
예, 그래서 그 serialization 기능은 이제 dump랑 dumps가 있는데 이 dump에다가 뒤에 s가 붙은 거는 이제 아마 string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dump와 dumps의 차이점을 보면 일단 dump는 파일에다가 Python 객체를 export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텍스트 파일을 열고 거기다가 Python 객체를 저장시키는 거죠. 예, 이제 그런 게 가능하다는 거고, 그리고 그 dumps는 Python 객체를 파일에다가 쓰는 게 아니고 텍스트 문자열로 가지고 오는, 예, 이런 게 이제 dumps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deserialization에서도 이제 s가 붙는 애가 따로 있는데 s가 붙는 이제 loads는 그 JSON 문자열을 예, Python 객체로 변환을 시켜 주게 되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dumps는 Python 객체를 문자열인데 이거는 문자열을 Python 객체로, 그 반대인 거죠. 이렇게 해주는 거고, 그리고 load는 그 텍스트 파일에다가 텍스트 파일에 있는 내용을 이제 Python 객체로 변환을 시켜주는, 예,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템 i Python을 실행을 한 상태에서 일단은 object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Object를 만드는데 이 object는 Python에서 dictionary와 이제 dictionary에 대응된다고 했잖아요. 예, 그래서 요거를 뭐 어떤 내용을 해볼까요? name이라고 해서 요 따옴표를 쌍따옴표를 쳐주는 게 좀 더 좋아요. name이라고 해서 홍길동 age 20, 네, 20세 홍길동, 예, 이런 객체를 하나 만들고요. 아, 요것도 이제 쌍따옴표를 안 쳤네요. 요거를 예, 이렇게 해서 object를 보면 네, 이렇게 나오죠. 이거를 객체잖아요. 이거를 파일로 저장을 하면 어떻게 되냐? 데이터 JSON 그리고 w, 예, write 할 거니까 as out json 이라고 해서 json dump 라고 하고 object object out json. 그러니까 object를 그 저 파일에다가 쓰겠다라는 거고, 예, 뭐 옵션이 더 있는데 예, 일단 요 정도만 해볼게요.
아, JSON을 import를 안 했네요. 네, import 해서 다시 한번 실행하면 아마 저장이 됐을 거예요. 나가서 한번 볼까요? Cat data JSON. 예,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됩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알 수 없는 형태로 돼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인코딩이 된 거고요. 실제 다시 이제 불러오면은 정상적으로 아마 나올 겁니다. 예, 다시 IPython을 실행하고요. 네, 약간 화면을 clear해 볼게요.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object 자체는 지금 안 나오겠죠. 얘는 변수였기 때문에 안 나오는데, 근데 이거를 다시 한번 load를 해볼게요. Open data JSON. 이번에는 읽어오는 거니까 R이라고 하고 as in JSON, 그리고 object에다가 object 1에다가 가지고 올게요. JSON load in JSON 이라고 해서 보면, 아, 이 또 import를 해야 되네. 예, 이렇게 해서 보면 object 1을 볼까요? 예, 이렇게 정상적으로 가지고 오죠. 아까 파일에서 봤을 때 뭔가 인코딩 되어 있는 그 형태였는데 실제 다시 load를 하면은 그게 이제 그러니까 인코딩 되어 있는 건 이제 serialization의 결과로서 이제 인코딩도 된 거고요. Deserialization을 하니까 이렇게 이제 읽을 수 있는 형태로 예, 다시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요 객체를 이제 문자열로 직렬화 할 수도 있어요. JSON dumps에서 object 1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그러니까 이 object는 지금 객체인데 이거를 문자열로 쫙 풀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걸 문자열로 풀었을 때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예. 그리고 요거를 JSON loads, 잠깐만요. JSON dumps 한 거를 다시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 이거를 string이기 때문에 JSON string이라는 변수에다가 저장을 해놓고 이 JSON string을 예, 다시 객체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string을 load하는 건 load s를 붙여야죠. JSON string 이렇게 하면은 그냥 일반 문자열이 아니고 객체가 나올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서로 이제 serialization, deserialization이 이제 서로 역방향으로도 가능하고, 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S가 뒤에 함수 뒤에 S가 붙는 경우는 String 형태로 다루는 거고 S가 안 붙으면 이제 File 형태로 다룰 수 있는, 예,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거고요. 예, 이런 차이점이 있는 거고 나중에 뭐 그 API를 호출한다던가 해서 응답 결과 왔을 때 예, 이 JSON 모듈을 사용해서 다룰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럼 JSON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